농담 안 하고 한 3, 4천만 원짜리 옵션.
아,
차주분은 입니다. 폰만 합쳐도 1억 될 것 같아요. 너무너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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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뻐요.
헐감이. <laughs>
6000cc이고요.
네.
600마력 차량입니다.
6000cc 600마력.
600마력. 이 당시 600마력이면 엄청 빠른 거예요.
아,
지금 그렇게 세월이 흘렀지만은 800마력밖에 안 되잖아요.
지금도 빠른 거죠.
물론 800마력 이나 되는 거지만 200마력이라는 갭 차이밖에 안 나는 거예요.
그러네요. <laughs>
실제로.
어,
물론 엄청나게 기술력이 더 들어가서 큰 차이라고는 할 수 있지만 실제로 이 당시에도 이미 500마력을 넘기는 기술력을 갖고 있었다라는 게 이제 페라리의 장점이죠.
음, 음, 네.
이 시절에는 이 모델 자체가 가장 인기가 많았어요.
어,
이제 458이 나오면서 이제 midship 스포츠카가 아무래도 밸런스도 좋고 디자인도 예쁘고 하다 보니까 좀 더 인기를 끌었지만은 실제로 이 녀석은 훨씬 고가의 차량입니다.
아, 네, 어, 음, 어,
확실히 12기통의 계보를 잇고 있는 어떤 역사적인 차량이고 나름 굉장히 잘 만들어졌다는 당시에 평가를 많이 받은 차량이에요.
네, 음, 어. 근데 이거 외관이 진짜 검은색이잖아요.
네.
근데 원장님이 어떻게 보면은 검은색이 없으시니까 그거 하이 리무진을 빼면, 네,
그쵸? 좀 새로운 라인업이기도 하고,
네,
근데 일단은 주행 질감이 너무 부드러워요.
어, 괜찮아요.
승차감 어때요? 괜찮죠?
편해요. 시트도 되게 편하고, 네.
시트도 되게 편하고 우리가 어딜 가고 있는데 그 아벤타도르 S처럼 불편함이 전혀 없잖아요. 그쵸?
아마 이거 보시는 분들 알걸요? 카메라 흔들림이 훨씬 적은 거?
맞아요.
네.
그러니까 그때 812도 마찬가지였지만은 이 녀석 역시나 뭐 장거리를 갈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없진 않지만. <laughs> 네.
고속으로.
음,
그리고 정말 재미있게 가지고 놀 수도 있어요. 근데 다만 그러려면 운전 스킬이 좀 필요합니다.
어,
그래서 저는 이 녀석을 가지고 놀 정도의 운전 스킬이 안 돼요. 왜냐면은 예전에 그 김진표 씨도 이제 뭐 드라이빙 막 이런 이력도 있으시고 선수 생활도 하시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그분도 이제 그 XTM에서 하는 탑기어 코리아라는 프로그램에서 이 차를 몰았는데 정말 운전하기 힘들다 그랬어요.
네네네. 어, 네,
그 말은 이제 앞이 되게 노즈가 되게 길고 뒤가 짧다 보니까
네, 음,
정말 재미있거든요.
네, 음,
차 다루면. 근데 쉽지 않아요.
어,
예를 들어서 한 30도 정도 딱 핸들을 꺾고 악셀을 꽉 가져가면은 뒤가 그대로 확 돌아요.
네.
돌게 만들었어요.
아,
요즘 차는 잡아주거든요.
네.
그게 이제 전자제어 장치로 잡아주는데 얘는 그냥 그대로 돕니다.
어,
그걸 컨트롤 해나가면서 타야 돼요. 일부러 그렇게 만든 것 같아요. 차 자체가.
어.
실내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네.
디자인 자체는 굉장히 올드한데 이거는 사실 올드하다는 표현보다는 정말 멋스럽다라는 표현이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슈퍼패스트 같이 이렇게 배기구처럼 이렇게 슉슉 나와 있는 느낌이 그대로 있네요.
현 시대에 지금 요즘 나오는 페라리보다 더 질감이 좋은 가죽으로 대시보드가 되어 있고요.
네.
보스라는 스피커 브랜드에서 이제 스피커 작업을 했고, 그리고 빨간색 스티치 정말 아름답죠.
<laughs>
그리고 이거는 통으로 된 카본이에요.
통카본.
이거 지금 만약에 옵션이 이런 옵션이 들어갔다라고 치면은 진짜 농담 안 하고 한 3, 4천만 원짜리 옵션.
네. 네. 아, 와.
이 옵션 정말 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카본으로 이렇게 짰다는 것 자체가.
와. 그러게요.
그리고 역시나 카본, 페라리 로고가 들어가고 또 카본, 피닌파리나 문양이 들어가죠. 디자이너. 그리고 공조 시스템은 특히나 되게 올드해 보이죠, 이 녀석은.
네, 여기가 좀 특이하네요.
되게 올드하죠.
동글동글.
온도, 그리고 바람 세기, 방향,
온도. 바람세기. 아, 무슨, 아.
운전석, 조수석.
<laughs> 짱이다.
이거 네, 그냥 이거 초등학생이 봐도 알 수 있는 수준이고, 여기 이제 버튼도 똑같습니다.
네.
요즘 세대와. 후방, 후진하는 기어, 그리고 오토 매뉴얼 전환 버튼, launch control.
네.
지금 나오는 것도 이렇게 딱 3개 버튼이 있어요.
네.
488도 그렇고 458도 그렇고. 비상등.
그래서.
여기는 깨알 같은 C 같은.
야, 시간제. 깨알이다, 깨알. 있을 건 다 있네요. <laughs> 네.
그쵸. 문 잠그는 버튼, 문 풀어주는 버튼, 파킹 센서 버튼. 심지어 저긴 비닐도 안 뜯었어.
아, 진짜로.
그죠? 응.
어떻게 이렇게. 이거 전 차주분도 이거 그냥 소유하시기만 했나봐요.
전 차주분은 한류스타입니다.
소장. 한류스타요?
네, 이름을 밝힐 순 없지만 한류스타분의 차량이고,
아, 그래서 아까 썬팅 얘기하셨구나.
네, 왜냐면 한류스타분이면 바쁘실 거 아니에요.
아, 그쵸.
차도 많으실 것 같고, 뭐 이 차를 탈 시간이 없으셨던 거죠.
네.
덕분에 오가나 박물관에 아주 잘 들어왔어요.
오가나 박물관에서도 많이 타진 않을 것 같은. 이 차는 달리지 못하는 운명을 타고났나 봐요. <laughs>
그냥 가끔 직진해서 조금 달려주는 정도로 사용할 거고요.
네. 아.
요즘은 다 입체감 있게 나오잖아요.
네. 네네.
근데 얘는 이제 좀 얇게 나오는 그런 형태입니다.
진짜 약간 피자 같아요.
피자 같아요.
<laughs> 네.
제가 이번에 아벤타도르 S를 사고 몇 번 타보면서 느낀 건데 정말 매력적인 차량이긴 한데 제 취향은 개인적으로는 페라리인 것 같아요.
네. 왠지 그리고 페라리가 잘 어울리세요.
네, 페라리예요. 제 취향은 확실히 페라리고 아벤타도르 S 덕분에 알았습니다.
네. 아, 그거를.
아, 나는 페라리가 확실히 내 취향이구나. 그리고 이 납작한 이 스티어링 휠을 처음 보고 가슴이 너무 뭉클했어요.
네. 네. 왜요?
너무 아름다워요.
아, 진짜요?
이 모양 자체가. 예. 이게 그냥 평면인데,
어, 네.
아, 뭐라고 해야 되나? 이 카본?
음,
그리고 이런 카본 안에 가죽?
음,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 엠블럼도 요즘 나오는 것보다 이때가 훨씬 더 뭔가 조금 앤틱하거든요.
네. 어, 음,
좀 더 노력을 더 쏟았어요. 요즘은 그냥 플라스틱 찍어내는 느낌이라면 얘는 되게 정성 있게 만들어내는 그런 느낌이고, 실제로 599 만들던 당시에는 이 엔진을 다 수작업으로 만들었어요.
아, 음, 아, 진짜요?
예, 그 당시만 해도 자동화되어 있는 그런 수준의 페라리 자본력이 아니었기 때문에 다 수동으로 만들던 시대의 그런 차량입니다.
어, 와. 뭔가 장인 정신이 있는 차네요.
그 12기통 실린더 자체를 다 수동으로 만들고 크랭크축도 수동으로 넣고 크랭크축을 이제 구동축으로 연결해서 그게 이제 7단 싱글 클러치 F1 미션이랑 연결이 된 다음에 그게 바로 바퀴로 들어가는 거죠.
음. <laughs> 아, 기계적이다, 매우.
막 운동하면서. 네, 이 깨알같이 여기도 카본이에요.
이렇게 돼 있었나? 그러니까요. 그래서 눈에 확 들어왔어요. 뭐 해골바가지처럼.
이거 의자 뒤에 있죠, 여기.
네.
여기도 다 카본입니다.
와, 이거 카본 1억 되겠는데요?
이게 진짜 카본만 합쳐도, 카본만 합쳐도 1억 될 것 같아요. 그냥 문에도 카본이 붙어 있잖아요.
와, 네. 그러니까 문에도 카본 되게 많이 들어있어요.
되게 많이 들어있죠.
이 아래도 다 카본이에요.
네, 문을 열어도 그 도어 스텝에도 카본이 들어있어요.
와. <laughs> 그냥 이거 옵션 선택하실 때 그 한류스타분이 네, 넣어주세요.
정말.
아, 다 해, 다 넣어주세요.
네, 다 넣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했을 것 같아요. 진짜 넣을 수 있는 건 다 넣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차량은 쉽게 말해서 이제 2010년 차량이거든요.
네.
2010년 당시에 가장 럭셔리하면서도 편안한 스포츠카, 당시에 이제 페라리의 끝판왕 차량이기
어,
때문에 언제든 좀 제가 시간이 될 때마다 타보면서 기억하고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음, 어, 의미 있는 차량이군요.
네, 참고로 이 녀석 구매하면서 i8은 판매를 했습니다.
네. 아, <laughs> 이렇게 정답 밝혀지나요?
네, i8 판매했습니다.
i8이었군요.
네, i8 판매했습니다. 그래서 i8은 되게 비운의 차량이었어요.
우리의 i8. <laughs>
네, 디자인 자체는 너무나 예쁜 건 인정하겠지만은 차를 탈 때마다 저랑 안 맞았어요.
네. 음, 음,
제가 추구하는 그런 드라이빙 감성이랑은 좀 맞지 않았어요.
음. 갈 것 같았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차가 한 대 갔다고 했을 때 i8을 예상하셨을 거예요. 우리의 아픈 손가락.
아, 정말요?
가장,
이제 모드를 한번 바꿔볼게요. 이제 레이스 모드입니다.
네. 레이스 모드. 오, 오, 어.
어때요?
근데 안정적인 느낌이에요, 그래도.
굉장히 안정적이죠?
네.
그리고 이게
그래도,
F1 미션의 특징이 이렇게 딱 변속할 때 쿵 하는 충격이 오는 거예요.
네. 네. 이게 변속할 때 오는 충격이구나.
네, 그래서 이제 머리를 딱 때리는데 얘는 정말 페라리스러운 게 람보르기니는 그냥 인정사정 없이 그냥 막 제꼈잖아요, 잡아서.
네. 네.
근데 이 녀석은 그래도 배려라는 걸 해줍니다. 좀 상대적으로.
그건 진짜 머리채 잡고 그냥.
네.
<laughs>
엔진 질감 자체가 굉장히 부드러워요. 굉장히 막 약간 실키실키한 그런 느낌? 12기통 치고는 좀 느낌도 되게 가볍고 엔진의 무게는 200kg 밖에 나가지 않아요.
엔진 무게가요?
네, 실제로 이 녀석의 전체 무게는 1600kg인데요. 엔진 무게는 200kg 밖에 나가지 않고, 그리고 차대 무게가 거의 한 1톤이에요. 그러니까 차대에 좀 강성에 좀 힘을 많이 쏟았죠, 당시에는. 그래서 600마력에 1600kg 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뭐 330km까지 금방 나갑니다.
네. 330kg요?
네, 엄청나죠.
와.
자, 우리 아지트에 왔습니다.
<laughs> 발당.
디자인은 사실 저는 처음에는 마음에 들지는 않았어요.
네. 외관이요?
네, 특히나 앞모습이 약간 넙치 같지 않아요?
<laughs> 뭐 같다 했는데 넙치 같네.
그쵸? 전통적으로 사실 페라리 차량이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보다 좀 인기가 떨어지는 이유가 이런 디자인적인 것 때문이에요. 별로 딱 봐도 제가 더 이쁘잖아요.
사실 그렇죠.
그쵸?
네.
그래서 무려 가격이 2억이나 싼 차지만 실제로 저 차는 지금도 2억 원대,
<laughs>
실제로 저 차는 지금도 2억 원대에 팔리고 있고 이 차는 1억 원대.
<gasps> 진짜요?
네, 그러니까 2억이 더 비싼 차지만 감가가 훨씬 더 많이 됐죠.
1억 원이요? <gasps> 못생겨서?
못생겨서 그래요.
<laughs> 와.
디자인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엔진이 앞에 있기 때문에.
여러 요소가 있네요.
네.
그럼 이거 완전 득템하셨네요? <laughs>
그쵸, 득템이죠.
물론 비싸지만.
네, 물론 가격이 저렴하진 않지만 저는 이 차의 가치에 비하면 정말 저렴하게 샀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소장 가치가 굉장히 있는 차량이에요. 앞으로 가격은 계속 올라갈 거예요. 왜냐하면 자연흡기 그리고 12기통 엔진에 역사와 전통이 있는 차량이지만 제대로 된 차가 별로 없어요. 다 사고차거나 그래요.
아,
사고가 되게 잘 나요. 사고 유발자예요.
아, 사고 유발자구나.
왜냐면은 워낙 빠르고, 그리고 이제 당시에 이제 전자 제어 장치가 이렇게 막 발달돼 있지 않다 보니까 악셀링을 살짝만 좀 과하게 잘못 가져가면 미끄러져 버려요.
아, 아, 네.
무서워하지 마세요.
<laughs> 안전하게 운전하시니까.
안전하게.
아까 안 하다, 아까 그래도 별로 안 무서웠어요.
네, 그래서 앞에 되게 귀여운 이런 그릴들이 있고요.
음,
이 컬러 자체는 블랙인데 펄이 장난이 아니죠.
네. 펄이 장난 아니던데요? 이게 먼지가 아니고 펄입니다, 여러분. 아까 찍는데 이게 먼지인가 하고 닦아봤어요, 제가.
펄이에요. 그래서 너무너무 예뻐요.
펄이더라고요.
이따 위에 올라가서 커피 마시면서도 밑에서 찍을 수 있는데 너무너무 예쁩니다.
네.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너무 너무 예뻐요.
펄감이. <laughs> 네.
뭔가 느낌이 있죠?
확실히 얘보다 더 반사가 많이 돼 보인다.
네. 이미 더 와 있습니다. 이미 더 와 있고, 그리고 또 더 올 거예요.
<gasps> 진짜 페라리 콜렉터가 시작되신 건가요?